14. 다섯 번째 별은 무척 흥미로운 별이었다. 지금까지 별들 중 가장 작은 별이었다. 그곳에는 가로등 하나와 가로등을 켜는 한 사람 자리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. 집도 없고 사람도 없는 별에 가로등과 그것을 관리하는 사람이 무슨 소용이 있는지 어린 왕자는 이해할 수 없었다. 그러나 이런 생각을 했다. 이 사람도 어리석은 사람인지 몰라. 하지만 왕이나 허영심 많은 사람, 사업가, 술꾼보다는 훨씬 나아. 왜냐하면 적어도 그가 하는 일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. 그가 가로등을 켠다는 것은 마치 별 한 개나 꽃 한 송이를 태어나게 하는 거나 마찬가지야. 또 그걸 끄는 건 꽃이나 별을 잠들게 하는 거고. 그러고 보니 참 아름다운 일이네. 아름다우니까 당연히 좋은 일이기도 하고. 어린 왕자는 가로등 켜는 사람에게 다가가 공손히 인사했다. 안녕 아저씨. 왜 방금 가로등을 껐어요? 안녕. 그건 명령이야. 가로등 켜는 사람이 대답했다. 명령이 뭐예요? 가로등을 끄는 거지. 잘 자. 그리고는 곧 가로등을 다시 켰다. 왜 또 켰어요? 명령이야. 어린 왕자가 말했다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알건 모르건 상관없어. 명령은 명령이니까. 잘 잤니? 라고 말하면서 그는 다시 가로등을 껐다.
그러면서 체크무늬 빨간색 손수건으로 이마에 흐르는 땀을 닦았다. 내 일은 정말 힘들어. 전에는 괜찮았어. 그땐 아침에 끄고 저녁에 켜기만 하면 됐거든. 그래서 낮 시간에는 쉬고 밤 시간엔 잠을 잘 수 있었지. 그럼 그 후에 명령이 바뀌었나요? 명령이 바뀌지 않았으니까 문제라는 거야. 별은 해마다 점점 빨리 도는데 명령은 그대로니까. 그래서요? 그래서 지금은 이 별이 1분에 한 번씩 회전해서 잠시도 쉴 틈이 없게 된 거야. 밤낮이 1분마다 찾아오니 1분에 한 번씩 켰다 껐다를 해야 돼. 참 이상하네. 아저씨 별에선 하루가 1분이라니. 조금도 이상할 것 없어. 우리가 이야기하는 동안 벌써 한 달이 되었어. 가로등 켜는 사람이 말했다. 한 달이나? 그래. 30분이니까 30일이지. 잘 자. 이렇게 말하고는 그는 다시 불을 켰다. 어린 왕자는 물끄러미 그를 바라보았다. 그는 그토록 지시를 잘 따르는 그 남자가 좋아졌다. 의자를 뒤로 당겨가면서 해지는 걸 보고 싶어 했던 지난날이 생각났기 때문이었다. 어린 왕자는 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었다. 저 아저씨, 아저씨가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고 있어요. 난 항상 쉬고 싶단다. 어린 왕자는 말을 이었다. 아저씨 별은 작으니까 세 발짝만 움직이면 한 바퀴를 돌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 해를 볼 수 있게 천천히 걷기만 하면 돼요. 그럼 하루 해가 아저씨가 원하는 만큼 길어지는 거예요.
그건 내게 별로 도움이 안 돼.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건 잠을 자는 거니까. 그러면 할 수 없네요. 어린 왕자가 말했다. 할 수 없지 뭐. 안녕? 잘 잤니? 이렇게 말하고 그는 다시 가로등을 켰다. 어린 왕자는 별을 떠나면서 이런 생각을 했다. 왕이나 화용심이 많은 사람, 또 술꾼이나 사업가 같은 사람들은 이 사람을 비웃을 거야. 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이 사람이 가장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것 같아. 그건 저 사람만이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일에 열중하기 때문이지. 어린 왕자는 한숨을 내쉬면서 이런 생각도 했다. 내가 친구로 삼을 수 있는 사람은 저 사람밖에 없어. 그치만 그의 별은 너무 작은걸. 두 사람이 살 자리가 없어. 어린 왕자가 그 축복받은 별을 잊지 못하는 것은 그 별에서는 하루 24시간 동안 무려 1440번이나 해가 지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었다. 그것은 어린 왕자가 스스로에게도 차마 고백하지 못하는 것이었다.